지난달 인천의 주택 매매 가격은 0.08% 떨어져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. 지역별로는 중구가 0.15%, 연수구 0.12%로 가장 많이 떨어졌고, 미추홀구 0.11%, 서구와 계양구도 0.1%씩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부평구와 남동구도 상승세에서 하락세로 바뀌면서 각각 0.06%, 0.02% 떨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특히 지난달 인천의 전세가격 지수는 0.11% 떨어져 6월보다 하락폭이 더 커졌습니다. 반면 월세가격 변동률은 지난 6월 0.02% 상승해서 지난달 0.09% 오르면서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.